도심에서 예술작품을 즐길 수 있는 안양 공공예술 프로젝트가 개막했습니다. 공생도시를 주제로 다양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화려한 색감의 스테인드 글라스. 햇볕을 받으면 그 색감은 더욱 아름다운 자태를 뽐냅니다. 화려한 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면 아기자기한 공간이 나타납니다. 원래 이곳은 안양예술공원에 있던 만안각 수영장 부지에 남겨진 콘크리트 잔해였습니다. 예술적 감각으로 버려진 공간을 재생시키고 나무는 그대로 살려 마치 거실처럼 꾸몄습니다. 안양파빌리온 맞은편에 만들어진 지상의 낙원. 안양이라는 지명이 품고 있는 마음과 몸이 편안한 의미를 담았습니다. 반원 형태의 지붕은 안양의 삶과 공간, 변천사를 지도의 형상으로 표현했습니다. 시민들은 그 아래에서 편안하게 쉬고 이야기하고 공연도 즐길 수 있습니다. 빨간색 주사위 모양의 검은색 글씨체가 희미하게 보입니다. 어떤 글씨인지 작품을 이리저리 둘러보다 보면 삶이란 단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양박물관 안양사 터에 천이십오 마리의 강아지가 빼곡하게 자리했습니다. 나무조각으로 만든 이 강아지들은 버려진 유기견입니다. 모두 무표정하거나 고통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동물의 공생 속에 나타난 소비자본주의의 문제, 생명에 대해 무감각해진 현대인의 모습을 꼬집습니다. 제육 회 안양공공예술 프로젝트는 이렇게 공생도시를 주제로 파라다이스 안양, 하모니, 미래도시의 테마를 담았습니다. 환경과 문화, 사회적 가치가 키워드입니다.
서로 주변의 다른 환경적 요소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보다 나은 삶을 또 보다 나은 내일과 비전을 꿈꾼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촌중앙공원에는 높이 칠 미터 규모의 대형 공기정화탑이 세워졌습니다. 공기정화기술과 예술을 접목한 작품입니다. 미세먼지와 대기오염에 대한 문제의식을 담아낸 것으로 전 세계에 중국과 우리나라에 단 두 개의 작품만 있습니다.
미세먼지 황사 등으로 인해서 건강을 해치고 있는 이런 사회적인 문제를 보다 많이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칠 개국에서 마흔일곱 개 팀이 참여해 백여 점의 작품을 선보이는 제육 회 안양공공예술 프로젝트는 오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안양예술공원과 평촌중앙공원 일대에서 계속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